안녕하세요. 화용언어 전문 생각하는 아이원입니다. 저는 언어재활사 김도담이고요. 오늘 사회성 이야기에서 알아볼 부분은 변화에 관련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변화를 좋아하시나요? 저는 좋아하는 편입니다. 항상 가던 길이 있으면 어떤 날은 일부러 다른 길로 가보기도 하고, 항상 가는 카페가 있으면 일부러 또 다른 카페도 가보기도 해요. 이렇게 조금씩 변화를 주면서 살아가는 것을 즐기는 편인데요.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또 사회성 수업을 받으러 오는 친구들의 경우 변화를 잘 받아들이는 친구들도 있지만 변화를 받아들이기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 삶에 있어서 이 변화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왜 못 받아들이지? 라고 조금 궁금해 하실 텐데요. 아이들에게 이 변화라는 항목을 가르쳐야 할 필요가 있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알아볼 변화는 어떠한 것이냐면요. 저희가 예측할 수 있는 변화와 예측할 수 없는 변화가 있다는 것인데요. 예측할 수 있는 변화에는 지금 이렇게 날이 점점 따뜻해지면서 봄이 오고 있는데, 이처럼 계절의 변화와 같은 것들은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날이 따뜻해지면 아, 봄이 오겠구나. 아, 이제 벚꽃이 지고 나면 이제 조금씩 더워지면서 여름이 오겠구나. 이렇게 저희가 예측할 수 있는 변화가 있는가 하면요. 갑자기 내리는 소나기 혹은 치료실에 차를 타고 가다가 타이어가 펑크가 난다거나 하는 예측할 수 없는 변화도 있음을 아이들에게 설명을 해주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아이들의 경우에는요, 변화를 받아들이기 어렵기 때문에 날씨가 변화하는 것도 받아들이기 어려워하고요. 어떠한 치료실의 세팅이나 어떤 환경이 되었던지 간에 변화에 대해서 굉장히 좀 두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상할 수 있는 변화, 예상할 수 없는 변화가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이 지구라는 별에 살 때에 변화라는 것은 빼놓을 수가 없다라는 것, 우리가 이것에 적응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요. 저희가 예상치 못한 변화는 사실 저희에게 속상함과 짜증을 줄 때도 있음을 아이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자폐 스펙트럼에 있는 아동들의 경우에 이 부정적인 감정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슬픈 것이나 속상한 것이나 짜증나는 것도 나 짜증 안 나, 짜증 안 나 하면서 운다거나, 나 속상하지 않아, 속상하지 않아 하면서 운다거나, 이 불편한 감정을 잘 수용하지 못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엄마도 아빠도 갑작스러운 변화는 정말 싫고 짜증나. 이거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 그런데 우리가 이 지구에서 살아갈 때에 좋은 날이 있으면 짜증나는 날이 있고, 또 좋은 날이 있으면 속상한 날도 있고, 이렇게 이런 날이 있고 또 저런 날이 있는 거야. 우리 달력에 항상 좋은 날만 있을 수는 없어 라는 것을 아이들에게 많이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저도 아이들에게 많이 이야기해 주는데요. 이게 한 번에 아이들이 아, 네! 하고 받아들이기는 어려워요. 함께 그 좋은 날과 속상한 날과 뿌듯한 날과 실망스러운 날을 함께 겪어가면서 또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그 자연스러운 변화들을 함께 익혀가는데요. 하지만 아이들에게 이러한 개념을 설명을 해주는 것과 설명하지 않고 아이들이 그냥 무방비 상태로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은 굉장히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변화라는 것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변화와 예상할 수 없는 변화가 있다는 것, 그리고 아이가 됐건 어른이 됐던 간에 예상할 수 없는 변화는 우리도 불편하고 속상하고 짜증날 때가 있다는 것, 지구에서 살아갈 때에 항상 기쁘고 좋은 날만 있을 수는 없다는 것, 날씨 또한 항상 맑은 날만 있을 수는 없다는 것을 아이들에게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시면서 더 풍성한 시간 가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사회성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